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엘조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진희 대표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 통해서 보딩스쿨을 이미 진학을 했는데 과연 다른 보딩스쿨로 트랜스퍼, 전학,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이제 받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그 많은 분들이 그, 어, 저희한테도 뭐 연락해서 뭐, 어, 아이의 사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제 뭐 또, 어, 옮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말씀하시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또는 뭐 그 다른 분들한테는 이제 좋게 보지 않는 다 뭐 그리고 또 한 학교에 또 오랫동안 다니는 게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그 또 미덕으로 생각하잖아요.
네. 네네. 음. 네.
그래서 과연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옮겨야 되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우선은 이제 그 학생 그럼 왜 옮기느냐, 또 이제 이거를 좋게 보느냐, 대학은 좋게 보지 않느냐라는 부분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만약에 A라는 학교가 이제 top 뭐 백 위권의 학교인데 이 학교에 다니다가 이 학생이 팔십 위권 내에 왔다 그러면은 대학에서는 좋게 볼 수밖에 없죠.
그쵸.
이 학생 정말 어, 노력하는 학생이고 자기 꿈을 위해서 열심히 고등학교 어, 내내 투쟁하는구나, 뭐 이렇게 보는데, 반대로 팔십 위권에 있다가 뭐 이백 위권의 학교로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는 어, 대학에서는 어, 얘 무슨 문제 있었나?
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것은 옮긴다고 해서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요. 과연 옮기는 학교가 지금보다 상향이냐 아니면 하향이냐, 이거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경험을 잠깐 공유해 드리자면, 사실 이제 트랜스퍼 자체도 이제 처음 학교, 미국으로 처음 학교를 정해서 떠날 때, 어, 어찌 보면 지원 시기를 좀 놓쳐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처음에는 아이가 준비를 잘 못해서, 어, 있다가 더 좋은 학교로 다음 해에 처음부터 계획을 하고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포인트는 내가 처음 이제 현재 학교보다 상향 지원을 하게 되면 대학에서도 아, 이 학생 열심히 try하고 계속 노력하는 학생이고 진취적인 학생이다 라고 해서 good thing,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촬영하는 이제 오늘은 이제 내일부터가 이제 그 추수감사절이잖아요, 미국에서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추수감사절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귀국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이제 엄마 이거 그 또 이제 그 지원하는 시기가 이제 다가오니까 이제 부모, 어, 부모님들이나 이제 학생들이나 엄마 학교 옮기면 안 될까?
네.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원 시기에 대해서 어, 다니엘조 원장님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학교 지원을 하는데 이제 그 팔십 위권 안에서 위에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top boarding들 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나는 뭐 텐 스쿨 가요 뭐 이런 명문 초 명문 보딩들은요. 기본적으로 이제 일월 십오일 날이 이제 데드라인입니다. 그리고 학교에 따라서는 그 밑에 많은 학교들도 사실은 이제 이월 일일까지 뭐 십일월 삼십, 뭐 이월 일일까지도 지원하실 수 있고, 그 이제 나머지 학교들 같은 경우는 뭐 롤링도 있고 아니면은 그 순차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first decision, first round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 시기에 사실은 많이들 지원을 하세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미 보딩에 나가 있고, 그리고 대부분 지금 이제 Thanksgiving이나 이럴 때, 그러니까 한 학기가 완전히 끝나기 전에의 숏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준비하셔도 어, first decision을 어, 무난히 준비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first decision이라는 것은 이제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입학 시기 일월 중순서부터 이월 일 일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지원하는 것을 first decision이라고 하는데, 이제 학생이 이제 좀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들은 그게 가능하죠.
네. 지원. 네. 네네.
어, 뭐 토플 점수도 있고 이제 에스에스에이티 점수도 있고 이런 어, 가능한데 어, 좀 그 두 가지 중에 한 개가 없거나 그 두 가지가 조금 나는 자신이 있는데 시험을 못 본 학생들이 있다면은 그 학생들은 이제 저희한테 와서 이제 이 겨울방학에 와서 에스에스에이티하고 토플 공부하고 이제 일월 사 일날 시험 보고 또 가서 일월 십일 일 날에 토플 보고 뭐 이게 이제 가능하기도 합니다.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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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리고 second decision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자, second deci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미처 생각을 하지 않았다가 이제 한 학기가 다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 때 이렇게 준비하거나 아니면 겨울방학을 그냥 나름 어, 트랜스퍼, 전학을 생각 안 했던 학생들이 이제 이, 이제 두 번째 학기가 시작되면서 어, 나 더 좋은 학교로 한번 가볼까? 라고 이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보통 second decision, 그러니까 second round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준비할 수 있는데 어, 너무 늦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first decision 자체가 결과가 이제 삼월 십 이제 그때 나오고 대략 이제 한 달 정도의 유예 기간을 주고 그 다음에 학생 아, 학교들이 second decision을 이제 모집을 하는데 그게 이제 사월 십 이후에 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그 겨울방학이 끝나고 윈터 브레이크가 끝나고 어, 그 다음 학기를 이미 시작을 했을 때 어, 나 트랜스퍼 해볼까? 라고 하는 학생들도 그때부터 열심히 준비를 하면 그 second decision 사월 십 일 이후에 지원할 수 있는 그 second round를 지원을 충분히 준비하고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너무 늦지 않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구 학년 지원한다 그러면 에스에스에이티하고 토플 필요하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십 학년 지원할 때는 이제 에스에스에이티 또는 피에스에이티 점수면 가능하고 또 십일 학년 지원도 가능하고요.
피에스에이티. 네네. 네네.
일부 학교들은 십이 학년도 받는 학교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트랜스퍼를 갖다가 하겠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나 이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보다 좀 더 더 좋은 학교로 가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정말 저는 뭐 응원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 얘기하고 싶어요.
네네. 네네. 네.
왜냐면은 미국의 보딩스쿨이 삼백팔십 개인데 그 중에서 이제 팔십 개 학교를 저희가 이제, 어, prep school이다, 대학 진학에 있어서 뭔가를 준비해 줄 수 있는 학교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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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도 이제 사십 개 학교들은 강남에서 한 중상위권의 학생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어, 넌 반드시 사십 위 안으로 가야 돼 라고 얘기합니다.
네네.
그리고 그 사십 위 내에서도 또 이십 위 내는 어, 정말 그, 어, 레거시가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적극 권장하는 학교예요.
잘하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학생이 나는 좀 그, 좀 더 더 좋은 학교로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 망, 어, 망설일 필요가 없고요. 제가 어떤 한 학생의 사례를 갖다 말씀드리면은 이 학생은 어, 부산에 있는 학생인데 이 학생이 처음에 이제 간 학교가 어, 크리스찬 무슨 이상한 학교였어요.
음. 음. 네네.
크리스찬 붙어있는 사립학교였는데 이제 가보니까 이제 자기가 아는 거죠.
음.
학교 수준이나 이런 게 나랑 안 맞다라는 거를. 어, 제가 안 보냈습니다. 예, <laughs> 부산에 있는 어느 유학원에서 보냈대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갔는데 이제 자기 수준이랑 안 맞으니까 바로 자기가 직접 학교를 찾아가지고, 어, 테네시에 있는 웹스쿨 갔어요.
음. 음.
테네시에 있는 웹스쿨 갔고, 테네시에 있는 웹스쿨에서 이제 다녔는데, 어, 이 학교도 자기보다 조금 덜하니까, 이제 웹스쿨 다닌 게 이제 십일 학년 때 간 거거든요.
음. 네.
그 십일 학년 때 다녀보니까, 어, 웹스쿨도 좀, 어, 만족이 안 되니까 십이 학년 때 머서스버그, 그러니까 한 삼십 위권 학교죠.
자기 만족이 안 되고. 네네. 음. 네네.
머서스버그로 이제 옮긴 거예요.
트랜스퍼. 네네.
그래서 이제 머서스버그에서 이제 스탠포드로 갔거든요.
네.
어, 그런 케이스의 학생들도 있었다.
네.
그래서, 어, 실제 그, 저는 이 사실은 이제 그 동생을 제가, 어, 도와줬어요. <laughs> 그래서 동생은 이제 제가 이제 보낸 학교에서 이제 과거로 이제 이렇게 갔는데, 어, 오빠는 이제 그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스스로 해서 이제 진학한 학생도 있죠.
<laughs> 네. 네.
자, 일단은 이제 저희가 오늘 이 영상을, 어, 한 이유가, 어, 트랜스퍼를 이제 고민하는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은, 어, 이걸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어, 좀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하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저희 도움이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저희는 열려 있으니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